참 여러분, 이 동네는요, 어, 성질 급한 사람들도 많고 이것저것 들려야 하는 곳이 좀 있어가지고요. 이따가 요르시카 교회에서 잠시 흩어집시다. 요르시카 교회라는 곳에 잠시 들렸다가 일단 흩어졌다가 다시 만나도록 하죠. 일단 매드닥터님이랑 어디 시나토님이랑 차우차우님은 아직인가?
시나토님은 저쪽 화떡불에 남기신다고.
아, 저기 차우차우님은요? 차우차님도?
아직 그분은 안 오신 것 같아.
음, 일단 어, 안녕? 일단 여기에서 멍멍이부터 어떻게 합시다. 어, 난폭한 짐승은 어? 어휴, 절대 우리가 먼저 공격한 거 아니에요. 어? 이 동네에서 풀어놓은 짐승이 먼저 위협을 가했기 때문에 우리가 때린 겁니다.
정당방위, 정당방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비밀번호 공일삼이에요. 혹시나 모르실까봐. 참, 시-, 시나토님 소리 들리죠? 소리는. 어? 일단 첫 목적지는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어, 요르시카 교회. 요르시카 교회까지 갔다가 일단 흩어졌다가 다시 요르시카 교회에서 만나는 거예요. 이따가 저는 마을 밖에 폐가라는 곳에 잠시 들려야 돼가지고 그냥 갑시다. 이 동네는 무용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어, 바빠요. 콩쿨 준비하느라. 어? 어, 다 그리고 있는 집 자식이라고, 응? 저렇게 시종들 데리고 다니니까 어? 괜히 시종들한테 맞지 않게 조심하시고. 어, 잠시만요. 어, 됐다.
어, 뒤에 한 명이 쫓아오시는데요.
아이고, 어? 공무원들 처음 보시나 이 동네 너도. 어? 아무튼 이래서, 아, 근데 촌동네라고 하기는 너무 도시고. <laughs> 자, 일단 저는 요르시카 교회에 도착. 오시고 계신구나.
지금 밖에 암령 하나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암령 있으면 저거 말 밖에 폐가 가기도 힘든데 일단 처리하고 갑시다. 어디, 아, 저기 계시네.
몽둥, 몽둥이 쓸까요? 아니면 도장을 쓸까요?
아이고, 뭐 성, 투표 선거활동 방해하시는 분인데 굳이 매너를 지킬 필요까지. 혹시 누구 저거 쓰셨나요? 아닌가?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허허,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일단 이따가 봅시다, 님들.
예.
일단 님들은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돌아가셨다가 이따가 제가 마을 밖에 폐가 갔다가 다시 올 거거든요. 그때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님들? 혹시 제가 마을 밖에 갈 때까지는 일단 갔다 오셔야 돼요. <laughs> 나가, 나가셔야 돼요, 님들. 어? 저 광명 치사네. <laughs> 시나토님 사망.
아이고.
어디 매드낙터님도 이제 가실 때가 된 건가? 아쉽게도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근데 차오차님은 저거 못 들어오시나?
인성질에 특화된 라프셋으로 귀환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제 나가셔야 한다는 거 아니었어요? 맨 라프셋? 음. 아, 아이 그럼 뭐 다음 기회에. 자, 오늘 수고하셨어요. 매드닥터님은 어디쯤이세요? 죽었나요? 죽으셨군. 그러면 저는 일단 강종을 하겠습니다. 차마 곡물 냠냠을 시키지는 않겠다는 의지로. 음, 음? 이 와중에 한번 녹화 한번 끊고 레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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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드닥터님?
예, 예.
음, 아유, 아직 계시나 해서. 님은 언제까지 가능하세요?
저는 뭐 밤새 가능하죠.
아, 밤새 가능해요? 아, 님도 내일 학교 안 가나요?
가죠?
가요? 근데 이래도 돼요?
예. 어제 시험,
일단 될 수 있으면 두 시까지 끝낼 수 있는 걸로 그럼. 음, 근데 차오차님이 말이 없으시네. 같이 하신다는 것 같은데. 일단 매드닥터님은 요르시카 교회에 사인 남겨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넵.
어우, 진짜 파라솔 극혐. 이 동네는 파라솔이 특, 특산물인가? 아이고, 하얀 그림자 진짜. 곱게 가자, 곱게 가자. 니 몸이 바쁘다.
음, 음. 네, 김만두 구만두님 어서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쇼코타 열어놓고 님 데려갑니다. 데리러 갑니다. 아우 뜨거. 어디? 음, 음. 여기 있다. 매드 닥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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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 차우차님 안 오시지? 음, 오시나요? 안 오시려나?
지금 다크 소울을 하고 계시긴 한데
네, 그니까요. 어디, 음, 일단 갑시다.
채팅을 보시나?
파라솔이 특산품인 동네는 따로 있지 않나요? 너무 많아서 팔로 쓴다거나. 아, 이 다음 동네가, 어, 이 다음 동네가 그렇대요. 응? 님 안 오세요? 어, 여기 계시구나. 아이고, 근데 우리가 이번에 만나러 가신 분이 법왕이라고 부를 정도로 정계에서 힘 꽤나 쓰신다 보니까, 어, 조심합시다잉.
이름부터가 벌써 무섭네.
응? 이 양반이 성질, 성질 더럽기로 유명하다니까 손찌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대비하고. 어, 왜 나 칼 들고 있니? 어? 일단 시작은, 어, 시작은 도장이요. 어? 칼 들어요, 님! 칼, 칼 들어, 칼 들어, 칼 들어. 어? 이분 벌써 성질 나쁘신 거 티 나오네. 어? 티네, 티네. 성질 나쁜 거. 아이, 참. 이분 안 되겠네. 어? 오. 오. 님, 집합. <laughs> 집합. 혹시 차우차님 아직, 아, 잠시만요. 혹시 장 없으신가요? 나눔해드림, <laughs> 나눔해드립니다. 설리번 유권자. 또 다른 패링의 희생자이며 각선미가 돋보이는. <laughs> 각선미까지는 좀. 아, 근데 설리번은 패링이 잘 된 날도 있고 안 된 날도 있어가지고. 빰빰빰빰빰. 아이고, 어서오세요. 자, 갑시다. 어? 어디 정계에서 힘 꽤나 쓴다고 그래도 나름 좋은 일 하는 선관위를 때리다니. 어? 이분 혼내드리러 갑시다.
참 안 될 사람이네 이거.
어? 힘 꽤나 쓰면 뭐해. 저렇게 손찌검이나 하는 양반. 에? 손찌검도 아니고 칼찌검 하는 양반. 혼나야죠, 혼나야죠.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 어? 캄! 다시 보도록 합시다. 구독자랑 시청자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 어디 무한 컨텐츠 어둠 영어 쓰리 재밌으신데 다른 것도 좋으시고 그쵸? 감사합니다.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시나토픽님 안녕히 가세요. 이거 잘못하면 잔불에 모자랄지도. 아, 그래도 열여덟 개면 뭐 이거면 충분하겠죠 뭐. 그쵸?
설마 그게 다 쓸, 쓸 리가.
설마 이게 모자랄 정도로 손찌검이 심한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가 싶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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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님 다시 남겼나요? 아, 남겼네.
네네, 남겼어요.
오, 깜짝이야. 네, 시나토픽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놀래라.
감사드립니다. 광고 모델은 솔라시였습니다. 아무튼 갑시다. 발, 아, 뭐지? 패링할 시, 생각 버릴까요? <laughs> 패링할 생각을 버려야 하나? 아, 근데 이놈의 패링병이 또. 님, 혹시 패링 좀 하시나요?
저, 저요?
네.
저, 아, 페, 패링은 못하는데.
어허, 그럼 한 번만 더 시도해볼게요, 패링. 나 그러고 보니까 화염기수 끼고 있는데. 아, 또 실패. 이 양반아, <laughs> 안 돼.
어, 그럴 수가 없어.
어? 요즘 자원봉사자 구하기도 힘든데 이게 뭐한 짓이여, 이 양반아. 어? 벌 받으세요. 어? 스태미너가?
어? 아하이, 패링 또 실패. 이야. 어, 이분 손찌검이 심하신데 오늘따라? 자, 투표하세요. 투표인두입니다. 어, 이거 패링을 몇 대나 해야지? 어, 꺾였습니다. 인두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인두래, 인두래. 선거 도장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우리를 보호해야겠지요? 음, 음, 안 되겠다. 진짜 칼을 들어야지. 아이고, 칼을 들어야지. 응? 인, 어, 투표 도장으로 안 될 사람이야, 안 될 사람이야. 응? 아, 사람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예, 두 명이서 하기는 조금 벅찬 것 같네요.
어디 한번 조금 더 물어볼까요? 선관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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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일단 우리끼리 하고 있읍시다. 어? 일단 저 양반을 제압을 해야 이 동네 사람들이 투표를 할 것 같아. 응? 어? 저런 인간이 정치권 인사에 올라가 있으니까 세상이 이 모양인 겁니다. 응? 그러니까 투표를 합시다, 여러분. 응? 저런 성격 나쁜 사람이 안 되도록. 망했다.
어, 달려갑니다.
예.
나를 봐라, 이 녀석.
오, 올라갈 뻔. 어, 무서웠어요.
이 양반아!
쉴 틈을 안 주시네.
응? 요즘 봉사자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 근데 어그로가, <laughs> 어그로가 자꾸 튀니까 이것도 문제긴 하다.
날 봐라, 이 녀석아. 날 봐.
어, 아, 이거구나. 자, 심었을 때 이때가. 으쌰, 으쌰, 영차.
아이고, 친구 부르네.
어? 자기가 나루토야 뭐야? 응?
안 돼, 안 돼,
나루토로 인정합니다.
안 돼.
<laughs> 나루토로 인정합니다. 당신이 나루토요. 음, 음, 음. 님 혹시 잔불 몇 개나 있으세요?
저요? 전 열 개 있습니다, 열 개.
아, 아니 여차하면은 상점 가서 사와야 할 것 같아서.
아, 제가 드릴게요, 일단 있는 거.
아니 뭐 열 개밖에 없다며요. 아직 열여섯 개 남았어요. 아, 이거 법사를 해서야 하나?
신한 캐릭터 딱 하나만 있어도 금방 깰 텐데.
<laughs> 원거리 한 명만 있으면 진짜 편할 텐데. 아쉽다. 그냥 사람 한 명만 더 있으면 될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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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패링 되는 패턴만 해봐야 하나. 음, 음. 님, 근데 피로 인주를 대신해도 되겠죠? 인주 대신 피를 발라서 도장을 찍으면 되겠죠? 님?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음. 아, 이게 처형자에 되돌아가는 건데 이걸로 피를 조금 짜내면 될 것 같아서. 음. 이걸 설리번의 피로 인주를 대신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좋은 방법이.
비리 정치인 척결. 네? 이제 중세에서는 죄인의 피로, 어, 빵을 찍어 먹다가 빵을 찍어 먹었다는데 어디 우리는 죄인의 피로, 어? 투표를 해봅시다. 넘어가. 으쌰. 꿀꿀꿀꿀. 오,
이쪽이다, 이 녀석.
조심조심. 오, 패링 잘못했다가 골로 갈 뻔했네. 어?
벌써?
시작할 때 패링을 안 한 게, 어? 패링 시도 안 한 게 잘한 것 같은데? 조심합시다. 파이어.
오, 아프네.
오, 오. 아, 이거 분, 분신 미쳤나? 우리, 아이고, 쟤를, 저 사람 때리세요. 아니야, 우리 자원봉사자 때리지 말라고요.
<laughs>
<laughs> 어?
방- 방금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잘못 들으신 거.
일단 잡기 처리.
오,
이놈.
오, 끝. 어, 마지막은 이걸로 했어야 했는데, 아, 깜빡했다. 아무튼 투표하세요. 아무튼 투표하세요. 늦었지만. 크흠.
아이고, 힘들었다.
님, 님, 님. 일단 칼 집어넣어, 칼 집어넣어, 칼 집어넣어, 칼 집어넣어. 어? 칼 집어넣어. 일단 정치인이라고 사진 찍혀. 응? 에이, 못 받겠지. 어? 설마 정치인 침소인데 카메라가 있겠어? 어? 심지어 저렇게, 어? 칼부터 빼나드는 인간인데. 그쵸?
설마 없겠죠.
없겠죠? 어? 자기도 찔리는 게 있을 텐데. 님, 여기 앞마당이요. 어? 그 양반 앞마당.
예.